짜잔. 자, 오늘은 1월 3일인가요? 1월 3일이에요. 일로와. 아들 일로와. 밥 먹어. 이렇게 밥 먹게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바로 밥 먹게. 어? 안 먹어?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밥 먹어야지. 거기서는 못 먹어. 일로 와야 먹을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먹지. 그치? 1월 3일 석준이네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충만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85, 285인데 아빠가 잘 모르는 찬양입니다. 이거 288은 아는데 석준이가 찢어가지고 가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28, 292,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요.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늘 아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입니다. 매우 이른 새벽 아직 어둑어둑할 때 예수께서 일어나 외딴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시몬과 그 일행들이 예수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을 만나자 소리쳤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가까운 이웃 마을들에 가서도 말씀을 전파하도록 하자. 내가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리하여 예수께서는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한다. 자, 깨끗이 나아라.
그러자 나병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그가 깨끗이 나았습니다. 예수께서는 곧바로 그를 보내시며 단단히 당부하셨습니다. 이 일에 대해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다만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이 나은 것에 대해 모세가 명령한 대로 예물을 드려 사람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그러나 그 사람은 나가서 이 일을 마구 널리 퍼뜨렸습니다. 그 결과 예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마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마을 밖 외딴 곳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여전히 사방에서 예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요약은 예수님은 이른 새벽 외딴 곳에 가서 기도하시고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십니다. 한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 몸을 제사장에 보이라 하십니다. 그러나 그가 이 일을 널리 알리니 예수님이 드러나게 다니지 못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말씀을 같이 나눠야 될까 아빠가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자, 디저트, 쌍떡봉 양손에 들고 이쪽 손도 들고, 응? 먹어? 아빠 주려고? 아이고 우리 아들 착해라. 아빠 주려고? 아? 아빠 주는 거 아니었어? 아, 아빠 먼저 한 입 드세요. 응. 맛있다. <laughs> 우리 아들 먹어? 짜짜. 응. 그렇지. 그랬는데 읽으면서 참 이거를 읽으면서도 어떻게 말씀을 우리 나눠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일단 이거 번외로 이거 말씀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새벽 어둑어둑 하실 때 외딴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보면서 아빠네 교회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아빠한테. 여행을 가면 꼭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변을 산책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나의 여행의 계획에서 내가 어떤 고민을 들고 여행에 왔는지 생각해보고 그 말씀을 묵상해보면 참 좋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옛날에. 그래서 아빠는 그 이후로 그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행을 가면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주변을 걸어 다니기도 하고 차 타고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경치를 즐기고 아침에 여유를 즐기죠. 그럴 때 너무 좋았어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 장면을 보면서 아빠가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석준이도 나중에 커서 여행을 다닐 텐데 여행을 가면 와, 밤새도록 술 처먹고 아침까지 자고 있지 말고 건전하게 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산책하면서 찬송가 한 곡 부르고 하나님 이렇게 아빠는 하나님 얘기만 하면 막 목이 메요. 하나님 이렇게 멋진 자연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일평생을 이 자연을 누리면서 즐겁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 참 좋습니다. 아빠의 경험은 그렇습니다. 아빠는 그래서 지금도 여행을 다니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돌아다니면서 아이고 하나님 너무 아름답고 좋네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건 번외의 이야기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아빠는 전도사 목사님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이나 이런 거를 얘기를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다 읽고 나서 아빠가 든 생각은 뭐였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방법? 하나님을 만나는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거를? 그냥 쉽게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죠. 우리가 아무 때나 만날 수 있는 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실 때 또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을 항상 만나기를 원하죠. 근데 하나님이 원하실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나주시죠. 우리가 필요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데 나병 환자가 얘기를 하죠. 여기서 선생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하나 먹어볼까? 응. 맛있는데? 야, 맛있다, 야, 요거트. 먹어봐. 너 이거 먹던 거잖아, 이거. 아빠 여기다 쫓게 먹어. 여기까지 좋았죠. 선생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수님께 완전한 믿음이죠. 나병 환자라는 건 이제 문둥병이라고 하는 건데 그건 불치병이죠. 불치병이라서 나을 수 없는 병인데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병이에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생전 처음 본 사람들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선생님께서 예수님 선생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낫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나병 환자가 하나님 예수님께 대한 완전한 믿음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낫게 해주셨어요. 근데 너 여기 이거 있었던 일 여기저기 다 얘기하지 마라. 근데 그 의도는 뭐 유튜브 검색해보면 알겠지만 잘 모르겠어요, 아빠는. 근데 뭐 예수님께서 원하신 거는 사람들한테 막 알리게 되면 사람들이 모여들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게 돼서 그렇지 않았나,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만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빗대어 이런 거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죠. 마음속으로 만나고 사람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이 딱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빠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은 없고, 하나님은 우리를 환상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거를 알려주시죠. 그래서 그렇게 만날 때, 아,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성령님을 만났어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이런 거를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도 좋죠. 좋은 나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과하면 과한 거에 대해서는 아빠는 좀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아빠는 하나님을 느끼고 예수님을 만나고 막 눈물을 쏟아 기도를 하고 찬양을 부르다가 막 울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아빠를 위로하시고 하나님께 아빠가 이제 서원하고 이런 걸 하면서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다 보면 기도를 하거나 뭘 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사람 그 뭐랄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거나, 얼마 전 우리 아굴의 기도를 했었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아빠의 기도가 그동안의 삶이 한 방에 정리가 됐죠. 아, 아빠는 이런 삶을 원하는 거였구나라는 거를 정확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을 막 여기저기 다 떠벌리고 다니지 않아요. 응? 별로야. 이거 안 먹어, 석준이? 아? 안 먹어? 아빠 먹어?
그랬어요. 근데 왜냐면 아빠가 그런 거를 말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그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 소중해서요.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 소중한데 내가 너무 소중한 거를 막 여기저기 떠벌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의 입에서 하나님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왜냐면 내가 뭐 말을 엄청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아빠가 하나님 앞에 전혀 부끄러움 없이 사는 것도 아닙니다. 아빠는 욕도 잘하고 화도 잘 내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떳떳하지 못하죠, 하나님 앞에서. 근데 이런 사람이, 그리고 아빠를 보는 사람들의 눈빛이 저 사람은 아 정말 거룩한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빠는. 그런데 이 사람이 갑자기 우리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우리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사람들이 느끼기에 어떨겠어요? 안 먹으려면 줘. 아빠 먹게. 아빠 아. 아빠 아. 아빠 안 줘? 아빠 아. 그것도 줘. 안 먹으려. 아. 아. <laughs> 야, 너 먹기 싫고 남 주기 손을 이렇게 펴야지. 그래서 응? 나는 하나님이 너무 소중해서 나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를 원하고, 그래서 아빠는 말을 안 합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제일 큰 이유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아빠에게 너무 소중해서 은밀하게 만나고 싶었어요. 그 은밀하게 이런 거는 좀 표현이 우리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범죄를 저지를 것 같고 그럴 것 같지만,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은밀하게는, 성경을 얘기하면서 표현하는 은밀하게는 깊게 하나님과 이렇게 섬세하게 이런 식으로 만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빠는 그래서 아빠는 하나님과 이렇게 은밀하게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빠는 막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고 했을 때 보통 엄마한테만 말하고 그 외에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웬만하면 얘기 안 합니다. 근데 뭐 석준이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한테는 가끔 얘기를 하죠. 얼마 전에도 연말에 아빠가 펑펑 울면서 기도문 쓰다가 펑펑펑펑 울었죠. 너무 감사해가지고 펑펑펑펑 울었습니다, 진짜. 그래서 정말 얼마큼 울었냐면 석준이 친할머니 돌아가셨을 때처럼 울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우나 싶을 정도로 울었어요. 그래서 그게 갑자기 마음속에서 감사함이 막 끌어올랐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너무 끌어올라서 주체할 수 없을 만큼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다른 사람에겐 잘 하지 않아요. 거의 엄마한테만 얘기하고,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싶은 것들은 아빠 혼자 하는 인스타에다가 써놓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오늘 생각해야 될, 마지막 생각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 어? 뭐가 그렇게 좋아? 보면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날 때 여기저기 사방사방 막 저기저기 떠벌리고 그렇게 만나지 말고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는 석준이가 되길 아빠가 소망합니다. 테이블이 좀 답답해? 그럼 이 테이블 옆에다 이렇게 놓을까? 이걸 옆에다 이렇게 놔? 은밀하게 만나는 석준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알리는 것도 좋죠. 알리는 것도 좋고, 응? 은혜를 나누고 이런 것도 좋은데, 사람이라는 게 불완전한 상태이고, 석준이가 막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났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역사하셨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면은 석준이는 좋아서 하는 얘기예요. 좋아서 하는 얘기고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하는 얘기인데, 은혜를 모두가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너무나 받고 싶은데 그걸 경험하지 못해서 질투하고 시기하고 이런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럼 결국엔 우리가 나눈 은혜가 정말 은혜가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을 수 있죠. 정말 우리가 그런 은혜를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인생에서 몇 안 됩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나눴을 때 이 사람들이 다들 야 그러면서 또 반대로 석준이가 뭐 1000명 앞에서 은혜를 나눴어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 한 400명은 아 정말 좋다, 나도 저런 은혜를 받고 싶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뭐 한 30%는 또 아 진짜 뭐 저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저런 건 누구나 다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그런 사람들도 있을 테고, 또 반대로 또 10%, 20%, 30% 이런 사람들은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 은혜를 나도 똑같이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아빠가 매번 예배 때 이런 얘기가 나오면 항상 얘기하죠. 저 사람이 받은 은혜를 복사해서 내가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동의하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각자 만나주시죠. 아빠가 만난 하나님을 석준이가 똑같이 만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석준이에 맞춰서 또 석준이 하나님의 방법이 있으시죠. 그대로 석준이를 만나주시지 아빠를 만난 것처럼 석준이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항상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예배를 영상을 찍어놓고 남기는 거는 그냥 참고. 아, 석준이가 나중에 컸을 때 아빠가 나중에 죽고 나서 석준이가 인생을 살아가다 힘들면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우리 아빠가 이런 영상을 남겨놨다는 거에 대해서 석준이가 큰 힘이 될 거라고 아빠는 생각합니다. 그냥 아빠가 말을 잘해서 아빠가 똑똑해서 생각을 잘해서 이런 게 아니라 아빠가 석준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석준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녀로 자라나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평생 책도 안 읽는 아빠가 이렇게 성경을 읽어가며 아침에 출근하기도 바쁜 아빠가 석준이랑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에 석준이가 올바른 아이로 자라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는 걸 바래서 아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중에 석준이가 분명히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이럴 때가 있죠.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우리 애기 석준이를 보면서 한 살이라도 젊었었던 아빠를 보면서 아, 이렇게 행복한 시간이 있었지, 이렇게 우리 아빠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줬지 라는 생각을 하길 바래서 이런 거 영상을 다 남겨놓는 겁니다. 아무튼 자, 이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이렇게 해볼까?
자, 석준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그렇지. 어이구, 그랬어. <laughs> 그랬어? 이렇게 기도하는 건데 이거는 짝짝꿍 아니고 짝짝꿍 짝짝꿍. 그래서 예배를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 우리 석준이가 하나님을 은밀하게 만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 나병 환자의 믿음과 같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1%의 의심도 없게 하여주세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떠벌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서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는 우리 석준이가 되게 해주세요. 또 오늘도 우리 가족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길 소망합니다. 석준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석준이 삼촌 병준이가 직장생활 잘할 수 있도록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또 그래서 그 새 생명을 주셔서 주시길 소망합니다. 새 생명을 주셔서 주님 큰 영광 받아주세요. 예은이 몸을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아이가 잘 생길 수 있는 몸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건강한 아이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병준이네 가족에게 건강하고 예쁜 아이를 선물해 주셔서 주님 큰 영광 받아주세요. 또 우리 석준이네 고모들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고모들이 하나님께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가는 과정 중에 시련과 고난과 고통이 있더라도 잘 이겨내고 큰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석준이 석준이 아빠, 네, 에픽을 항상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역시 지금같이 불황에서도, 지금같이 힘든 시기에도 에픽은 항상 손님이 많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픽이 장사가 잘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흘러갈 수 있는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 돈 많이 벌어서 우리 가족만 먹고 쓰고 놀고 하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아빠가 원래 에픽 기도를 이렇게 안 하는데 왜 오늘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에픽이 주님의 온전한 주님의 사업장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람들에게 막 떠벌리고 그런 사람들이 누구나 알아주는 그런 사업장 말고 오직 주님이 알아주는 사업장이 되길 소망합니다. 에픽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구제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배고픈 자를 먹게 해주세요. 배고픈 자 먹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로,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에픽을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석준이가 할머니 하루만큼 하나님을 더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하루만큼 더 사랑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석준아, 석준아, 석준, 이제 이거 해야 돼. 아멘 해, 진짜 아멘. 이렇게 앉아봐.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석준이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중에 됐어, 끝났습니다.